안녕하세요. 착한 설명충 모아요입니다. 저는 메이플을 할 때 맘에 드는 직업을 여러 개 키우는 특이한 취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리움을 7번 키웠었죠. 그러나 원하지도 않았는데 3번을 키웠고 오늘 한 번 더 키울 예정인 직업이 있었으니 바로 근본 해적 직업 캡틴입니다. 첫 번째로 캡틴 메똥꼬쇼를 제작하려다가 노잼인 것 같아 계획을 변경하여 미알 메똥꼬쇼로 만들었죠. 두 번째는 버닝 서버에서 월드리프를 못하고 증발했습니다. 세 번째는 궁극의 모험가 퀘스트를 진행할 캐릭터를 하필 캡틴으로 정해서 또 키웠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3번 키웠다는 건 국모 영상에서 한 말 재탕입니다. 그 와중에 해적이 출시되자마자 키웠던 본캐 또한 캡틴이었죠. 그때 캡틴을 선택한 이유는 믿기지 않겠지만 3차 전직명이 멋있어서입니다. 발키리. 멋있잖아요. 뭐요? 교수님이나 불러보죠. 2007년 12월 드디어 해적 직업군이 최초로 출시가 됩니다. 신궁을 키우며 온갖 핍박에 지친 저는 한 번만 더 덱스를 믿어보기로 하고 캡틴을 육성하기로 마음먹었죠. 지금 생각해도 미친 판단이었네요. 사실 당시 캡틴은 왠지 구릴 것 같은 인식과는 다르게 3차는 무난했고 4차가 상당히 좋은 편이었습니다. 문제는 1차, 2차 육성 난이도가 지옥 그 자체였고 더더욱 문제는 뭐다? 당시는 빅뱅 전이라 3차까지 가는 것도 헬이었다. 키우면 안되는 직업이었긴 했지만 근성왕 모아요. 키우던 신궁에 빤스까지 팔아서 난생 처음 무려 공십 노목을 사는 사치를 부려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자본 궁수한테도 발리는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당시 캡틴 1차의 주력기 더블파이어의 퍼뎀은 160퍼, 궁수 더블샷의 퍼뎀이 260퍼, 더블파이어의 공속이 훨씬 빠르다고 정신승리를 해봤자 초라해지는 제 자신과 내복 차림의 신궁, 공격력이 너무 약해 2차 전직을 할 때까지 개미굴도 못가서 돼지의 해안가에서 사냥한 것은 지금 생각해도 레전드네요. 고통의 시간 끝에 2차를 하니까 드디어 전체 공격기를 배웠습니다. 3마리를 공격하는 전체 공격기요. 대체 뭔 생각으로 직업을 이렇게 만든 거지? 3차 할 때까지 아이언 뮤테만 잡던 것은 지금 생각해도 또 레전드네요. 심지어 아이언 뮤테가 나오는 필드는 매크로들이 아주 좋아하던 곳이었기 때문에 잘 사냥하고 있는데 매크로가 하필 내 자리에서 사냥을 시작했다? 그럼 그날 사냥은 접는 거지. 3차를 하고 강력해진 주력기에 몹을 얼리는 스킬까지 있어서 얼리고 주력기 2번, 얼리고 주력기 2번, 몸이 기억하는 리듬으로 이 양들을 잡곤 했죠. 하필 얘들을 왜 잡았냐면 일비를 주기 때문입니다. 당시 발키리는 공격력이 준수하여 전장 파티에서도 잘 껴주곤 했는데 여러 번 말했지만 저는 메이플에서 파티를 혐오하기 때문에 일비 하나만 바라보고 양만 잡은 기억이 있네요. 물론 한 번도 먹어본 적은 없습니다. 저의 캡틴에 대한 기억은 여기까지네요. 혜성같이 등장한 다른 게임 때문에 4차를 못했거든요. 고생만 하다 정작 좋은 4차는 못한 과거의 모씨에게 cheers? 그 당시 캡틴은 지금의 캡틴과는 완전히 다른 직업이었는데 1인승 배를 소환하여 탑승하고 그 배에서 대포, 어뢰까지 발사하는 지금 봐도 매력있는 직업이었습니다. 새를 소환하여 전체 공격기까지 하기도 했죠. 참고로 저 전체 공격기는 10초의 쿨 타임이 있어서 노쿨로 전체기 뻥뻥 쓰던 마법사 계열이 비웃곤 했는데 그것은 추후의 패치로 전체 공격기에 30초 쿨 타임이 생겨버린 자신들을 비웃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battleship에서 발사하는 대포의 화력은 샤프아이즈 없는 나이트로드 정도는 발라버릴 수준의 위력을 보여줬다고 하네요. 빅뱅 패치 이후로는 뭐 총총.
옛날 생각 많이 나네요. 3일 연속 메똥꼬쇼라 대본 쓰는 게 부담스럽긴 하지만 직업부터가 평범하지 않아서 그나마 안심이 되는 오늘의 메똥꼬쇼. 매 강점기 마지막 직업 캡틴, 모아제 05, 부계정 테라버닝, 메이플 월드로 출동. 아 지겨워. 스킵. 테라버닝 부스터를 사용하고 장비 상자를 열어 장비를 착용합니다. 좋은 소식을 빨리 전하고 싶네요. 이제 더블 점프할 때 X같은 문어는 안 나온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개떡상 아닌가? 와일드보어나 잡아보죠. 이거 주력기가 너무 눈부신데요. 2021년 2월에 월드리프 못하고 증발한 캡틴 영상이 아직 남아있으니까 보여드리자면 오히려 저때의 이펙트가 나은 것 같습니다. 단일 공격기는 무슨 페인트 총을 쏘는 것 같네요. 하지만 이런 것 모두 생각 안 날 정도로 만족스러운 스킬이 있는데 바로 리마스터 서먼 크루입니다. 와우. 이게 캡틴이지. 비주얼뿐만 아니라 성능까지 떡상한 듯합니다. 리마스터 전에 이 스킬을 쓰다 얘라도 튀어나오면 육성 욕심이 사라지곤 했죠. 그 외에 위점, 후방 이동기, 총알 소비 없이 공격을 할 수 있는 패시브 등을 배웁니다. 사냥터를 옮겨봐도 과하게 눈부신 주력기의 이펙트는 익숙해지지 않습니다. 캡틴 키운다고 프리토가 사격도 시켜주고 좋네요. 레벨 60을 찍고 3차를... 제가 일리움을 키우는 만큼 일러스트는 신경 안 쓰는 편인데 캡틴 일러스트는 좀 제 스타일이네요. 3차를 빠르게 해줍니다. 캡틴은 3차를 하면 심하게 웅장해진 주력기, 쓸일 없는 넉백기, 설치형 소환수, 복불복 버프, 서먼 크루에 한 명을 추가하는 패시브를 배웁니다. 관출해서 사냥을 해봅니다. 주력기가 총으로 공격한다기보단 연기로 공격하는 것 같네요. 리마스터 전엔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4개월 동안 이 스킬로 국모 재료를 모았기 때문에 머릿속에서 아직까지 스킬 사운드가 울리는 것 같네요. 캡틴의 3차는 무난한 편입니다. 관출꿀까지만 빨고 빨리 다음으로 넘어가죠. 푸켓 영역에 왔습니다. 네, 33분 남은 2배 쿠폰. 버닝 서버는 경쿠가 귀하기 때문에 이렇게 죽어버리면 매자 타임이 심하게 옵니다. 강제로 4분 휴식에 들어갑니다. 보면 볼수록 스킬 이펙트가 리마스터 전 버전이 나은 것 같네요. 성능이 너무 무난한 나머지 할 말 없어서 이러는 거 아닙니다. 4차 전직을 빠르게 해보죠. 캡틴은 4차를 하면 드디어 문어가 나오지 않게 변경된 주력기, 속사기, 단발 극딜기, 소환수, 호밍기, 모험가 해적, 공용 전체 공격기 등을 배웁니다. 이번 캡틴 리마스터는 소환수가 대체적으로 멋있어졌네요. 구 캡틴의 battleship을 보면 한숨만 나왔는데 말이죠. 심지어 얘들 공속과 사거리가 전부 달랐다고 하네요. 빠르게 블랙셋을 작해주고 바로 듀얼 파이렛을 잡아줍니다. 캡틴의 주력기 퍼실레이드는 모험가의 주력기 중 퍼뎀이 가장 높은 걸로 유명하죠. 키네시스의 불릿, 스트라이커의 병력, 엠버의 프라이멀 로어 정도를 제외하면 웬만한 스킬은 명함도 못 내민다고 합니다. 체감상 처참했던 Y축 범위도 늘어난 것 같네요. 이 스킬도 이펙트가 금색 방구 같아서 맘에 들진 않지만 성능이 워낙 기똥차서 불만이 사그러드네요. 속사기인 래피드 파이어도 사용해볼까요?
오우, 이건 좀 멋있는데. 그래, 총 쏘는 직업은 이래야지. 리마스터 전 속삭이는 진짜 웃음벨에 가까웠거든요. 테라버닝인 만큼 레벨업이 빨라서 주니어 불독에서 잠깐 사냥하고 레벨 144대 커닝타워로 왔습니다. 이때부터 바로 two kill이 나오는군요. 생각보다 퍼실레이드의 딜이 너무 강합니다. 2층에서 1층까지 타격이 되는군요. 사냥뽕에 취해서 루타비스 셋도 안 받고 폭업 중인 모씨. 레벨 159를 찍고 나서야 루타비스 셋을 받습니다. 무기가 추업이 아예 붙지 않아 버닝 step up으로 받은 강한 볼을 사용합니다. 공격력 15는 좀 그런데, 하지만 상남자 특 도박 성공한다. 그 외에 76급 하의, 40급 상의, 48급 모자 등을 받았습니다. 모아요의 추업 운빨 기준으로 이 정도면 거의 아케인 세트죠. 대충 덱 6% 정도만 띄우려고 큐브를 돌리고 있습니다. 사실 캡틴을 키우기 전에 그 직업을 먼저 200을 찍었는데 그 친구한테 과투자를 해서 돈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결국 힘 캡틴을 탄생시키고 돈을 다 썼네요. 무난하게 one kill로 몹들을 쓸어담는 모습입니다. 캡틴은 레벨 160을 찍으면 폭탄을 하나 떨구는 기술을 배우는데 이게 폭탄이 떨어지고 몹에게 데미지가 두두두두 들어가고 죽을 때까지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느낌이 강하네요. 범위는 위로만 길어서 히어로의 하이퍼 스킬과 유사한 느낌입니다. 레벨 165 스타포스 할 돈이 없어서 지방본 사냥터는 못 갑니다. 버닝 10단계로 든든한 자결의 숲에서 사냥해봤습니다. 2층에 battleship을 2대 소환하고 1층과 3층만 몹을 잡아줍니다. battleship이 보면 볼수록 멋있네요. 모은 코인은 애잠을 구입하여 보조 무기에 투척합니다. 06%만 뽑아도 훌륭한 효과를 보여주죠. 레벨 180을 찍고 이상하게 자리가 없어 버발 3에서 사냥해봅니다. 심지어 버닝도 10단계군요. 버닝이 높은 이유가 있군? 버발2에 자리가 생겨 옮겼습니다. 엘몹 하나는 기똥차게 잘 잡는 모습. 테라버닝임에도 불구하고 사냥터를 자주 옮기는 모씨. 일주일에 캐릭터 4개를 레벨 200까지 키우느라 지쳐서 그런 것 같습니다. 레벨 198까지 버발4에서 사냥을 해봤습니다. 참고로 캡틴은 기본 크왁이 비숍, 패스파인더와 함께 75%로 가장 높은 직업입니다. 버닝월드 패시브에 크왁 30%가 있기 때문에 별 노력 없이 100%를 확보할 수 있죠. 그리고 육성의 마무리는 언제나 그렇듯 헤이븐꿀. 리마스터 캡틴 레벨 200 달성. 매 강점기 마지막 5차 전직을 해줍니다. 캡틴은 5차를 하면 스쿼드 제노사이드 아니 지속형 광범위 공격기, 광범위 공격기 겸 무적기, 무적기 겸 극딜기, 보조 극딜기 등을 배웁니다. 구 캡틴은 보스전 난이도가 높은 걸로 유명했는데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키를 잘못 눌러 입장하자마자 분리파티부터 사용하고 보는 모씨. 소환수 설치하고 속삭이를 갈겨줍니다. 극딜기까지 사용하면 캐릭터가 사망하죠. 겸손하게 스킬 이펙트를 꺼줍니다. 딱 봐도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것 같죠. 일단 무지성으로 해도 4분 30초 만에 클리어를 했습니다. 어? 좀 센데? 조사를 좀 해보니 속삭이로 보스 좀 때리다가 퀵 드로우라는 버프가 발동하면 강한 기술을 사용하는 식으로 보스전을 한다더군요. 누를 게 많을 뿐만 아니라 생각도 해야 하는군. 흥미를 느낀 전 연습 모드로 다시 시도해봅니다. 시그너스 등장 전 소환수를 전부 깔아줍니다. 잡몹을 소환하자마자 분리파티 발동.
총 쏘면서 위점까지 하는 우리의 캡틴. 단발 극딜기 헤드샷의 쿨이 5초기 때문에 보스전이 정말 정신없습니다. 결국 이치 시그너스 3분 만에 클리어. 데카도 안 까였네요. 이렇게 정신없는 캡틴의 보스전에 흥미를 느낀 전 특이 취향이 맞는 것 같습니다. 재밌어서 연습 모드를 또 와봤습니다. 2분 40초 컷. 재밌다. 리마스터 캡틴을 키워본 소감으로는 원래부터 캡틴은 유니온 육성이 쉬운 캐릭터입니다. 다만 하기 싫을 뿐. 허실레이드의 one kill 컷이 워낙 낮아서 랩방감이 심한 몹을 잡지 않는 이상 웬만하면 한방 사냥이 가능하죠. 단 후딜은 좀 있는 편입니다. 200 이후의 사냥은 딱히 좋을 것 같지 않은 느낌이 드는군요. 보스전은 예전보다 많이 편해진 것 같은데 처음 하는 입장으로서 그래도 어렵습니다. 극딜을 하기 전 누를 게 워낙 많아서 에반에 조디악 레이 발동하는 것 같기도 하고 키네시스 같기도 하고, 아 키네시스보다는 쉬우려나? 하지만 어려운 만큼 딜뽕 맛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헤드샷 데미지가 떡상해서 메똥꼬쇼로 키운 다른 캐릭들과는 딜의 앞자리가 다르더군요. 안되겠다. 너도 카루또리가 되라. 그래, 카루또리는 다음에 돼보자. 그나저나 매광전기 마지막 영상이라 했는데 아까 언급한 그 직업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어떻게 되긴 모아요식 숙성에 들어가는 거지. 그리고 마지막 한 개 남은 테라버닝은 국모 스킬 배우는 급으로 고통스러운 작업에 들어감을 알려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총총.